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는 복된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우리를 위해서 대신 고난을 받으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묵상하면서 보내는 거룩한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사순절을 맞아서 이제 다음 주가 되면은 종려주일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일이 바로 부활주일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을 맞이해서 제가 오늘 이 헌신에 대한 부분을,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준비했던 한 여자의 헌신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이고, 오늘 이 성경의 말씀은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져 있는 특별한 사건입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마가복음에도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도 이 사건을 정확하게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있었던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있는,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 있었을 그때에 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제 갈릴리에서 주로 사역을 하셨던 예수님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유월절 지키는 것인데 한 일주일 정도를 예루살렘에서 있으면서 거기서 식사도 하고 지내면서 성전에 가가지고 하나님을 뵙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고, 이게 이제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키는 것들이 이것이었어요. 예루살렘에 가서 그리고 성전 중심에 숙소를 얻어놓고 거기에서 먹고 마시면서 생활하면서 한 일주일 정도, 열흘 정도 성전을 찾아서 하나님 뵙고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돌아오고 그리고 저녁에 만찬하고, 이렇게 한 주간 정도를 보내고 다시 돌아가는 것이거든요. 이게 절기였습니다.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올라가셨는데, 그런데 성경의 예언자들의 예고에 따라서 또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사건은 유월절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앞두고 있다는 얘기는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앞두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명절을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심때에 식사하고 또 성전에 가고 기도하고 돌아오고 저녁 식사, 저녁 만찬하고 이렇게 이런 과정에서 문둥이 시몬의 집에 6절 말씀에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거기서 식사하실 때에 이 사건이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 보면은 잔치라고 되어 있어요. 그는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저도 시골에서 좀 자랐기 때문에 보면은 한 집에 뭐 좋은 경사가 있으면 잔치를 하잖아요. 뭐 대학에 합격했다, 자녀가 뭐 어떤 승진했다 그러면은 이웃들을 초대해가지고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그때는 뭐 기름진 음식도 먹고 고기도 먹고 좋은 음식들 떡도 먹고 아주 즐거운 시간을 다 같이 보내게 되는 것이죠. 왁자지껄하죠. 또 여기에서도 뭐 식탁을 차려놓고 또 식사하고 저쪽에서도 뭐 술 드시는 분들도 있고 음식을 나르는 사람이 있고 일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잔치를 벌이게 되는데, 우리가 그 잔치를 좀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시끄럽고 왁자지껄하고 정신없고 할 얘기 막 자기들끼리 정치 얘기도 하고 재밌는 얘기도 하고 옛날 얘기도 하고 하면서 이런 잔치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지금 모였는데 점심 식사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얼마나 시끄러웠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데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있는 예수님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십자가가 있죠. 이제 며칠 지나지 않아서 하루입니다. 이게 거의 하루예요. 하루만 지나면은 내가 십자가의 모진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게 되겠구나. 이걸 아시는 예수님의 마음에 잔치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은 어떻겠습니까? 내가 모르면 몰라도 앞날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모르면은 잔치할 수 있겠죠. 그러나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럼 여러분 잔치할 맛이 나겠습니까? 예수님의 마음은 지금 어쩌면 굉장히 좀 착잡하고요. 가라앉아 있고요. 그 십자가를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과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은 다 너무 신나가지고 술을 마시면서 떠들으면서 정치 얘기 막 핏대 세워가면서 정치 얘기도 하고요. 뭐 누가 옳고 그르니 여기 술 가져오라는 얘기도 하고요. 여기 음식 좀 갖다 달라고 하는 얘기도 하고요. 왁자지껄 떠들고 신나게 즐기고 재밌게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러나 그 한복판에 있는 정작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은 어떠고 있냐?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시는지, 예수님이 저기 찌그러져 계시는지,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지 사람들은 관심도 없는 채 자기 얘기하고 음식 먹으면서 술 마시면서 잔치를 벌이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 여인이, 여러분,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가 한 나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깨뜨려서, 이 나드 옥합이 뭐냐면 아주 향기로운 향유입니다. 아주 값비싼 것입니다. 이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서 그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서, 그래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서 그 냄새가 온 집안에 쫙 퍼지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냄새지? 사람들이 자기 얘기하고 술 먹고 막 이렇게 하는 가운데 갑자기 냄새가 나니까, 너무 좋은 아름다운 냄새가 나니까 이게 어디에서 나는 것이지? 말을 멈추고 음식 먹는 걸 다 멈추고 숟가락을 내려놓고 잔을 내려놓고 그 냄새가 나는 곳을 바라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곳이 어딥니까? 예수님이죠. 지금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 옥합을 부어서 그것이 냄새가 쫙 퍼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 순전한 나드 옥합이라고 하는데 이 옥합은 뭐냐면 여인들이 한평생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딸이 시집가기를 위해서 거의 지참금조로 그렇게 준비하는 것이죠. 너무 귀한 것이에요. 이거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거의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인도나 이렇게 높은 산악지대에 산맥 같은 데에서 나드라고 하는 이 식물의 뿌리, 그 뿌리에서 조금의 양을 채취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향기롭고 고급진 그런 향기입니다. 그래서 아주 조금씩 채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나드 한 옥합이라고 한다면 한 300ml 정도 되는 이 정도, 이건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것이죠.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은 주로 귀족들이 사용하고 왕족이 사용했습니다. 왕이 전쟁터에 나갔다가 전쟁에서 대승을 거둡니다. 그럼 백성들에게 나올 때에 백성들에게 퍼레이드를 하지 않습니까? 개선 퍼레이드를. 그래서 백성들에게 나올 때에 그 전날에 목욕을 깨끗이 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온 몸에 이 순전한 나드 옥합을, 이 향유를요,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쫙 바르는 거예요. 그리고 갑옷을 입고 말을 타고 백성들에게 퍼레이드를 하면서 갈 때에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바른 향기의 냄새가 은은하게 쫙 백성들에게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 이거는 왕의 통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왕이나 귀족들이나 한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이고, 또 이제 다른 성경에서 보면은 이거를 가룟 유다가 얘기하거든요. 여자가 그걸 깨뜨려가지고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니까 왜 그 향유를 낭비하냐? 이거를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지 왜 그거를 낭비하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300데나리온이 얼마냐면 1데나리온은 한 사람의 하루의 삭시입니다. 그러니까 10만 원만 따지면은 300데나리온이 3천만 원이에요.
연봉이에요, 연봉. 1년 연봉. 1년 연봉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서 부어서 향기로운 냄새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흐르게 하는 지금 이 일을 하니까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가 왜 그거를 허비하냐? 그것으로 차라리 가난한 사람들 돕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 여자를 괴롭히지 마라. 그 여인은 나의 죽음을 준비한 거다. 나의 장사를 준비한 거다. 예수님의 많은 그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은 누구였냐? 마리아였던 것입니다. 이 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뭐 자기 음식 먹으면서 즐기고 술 마시고 얘기하고 다들 바쁠 때 지금 여기에 주인공은 누구냐? 슬픈 마음, 아픈 마음, 십자가를 앞두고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게 집중했던 사람은 누구냐? 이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예수님의 아픈 마음을 헤아릴 수 있었던 이 여자, 순전한 나드 옥합을 깨뜨리는데 이게 얼마나 가치가 있냐면, 한번 여러분, 우리도 포도주 와인을 보면은요, 되게 비싼 것들이 있거든요. 뭐 100만 원 이상 가는 그런 술이 있어요. 와인 같은 거는. 근데 그 마개를요, 코르크 마개로 이렇게 딱 막잖아요. 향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코르크 마개로 딱 막잖아요. 그리고 보관을 하잖아요. 근데 이 나드 옥합도요, 너무 귀하니까 이걸 어떻게 하냐면 밀랍을 녹여가지고 그 마개를 완전히 밀봉시켜버리는 겁니다. 아니면 유리 재질을 녹여가지고 그 호리병 뚜껑 있는 데에다 거기다가 그냥 이걸 딱 막아버리고 굳혀버리면은 이걸 사용할 때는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면 깨뜨려야 되는 거예요. 주둥이를. 그래서 한번 이걸 깨뜨리면은 그 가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왕족들이나 귀족들만 사용하는 거예요. 이걸 지금 예수님의 머리에다가 부어서 쫙 냄새가 쫙 나니까요. 거기 안에 있었던 잔치하는 사람들이 다 이제 누구를 주목하냐? 예수님을 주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헌신, 이 여인의 헌신이 어떤 헌신이었는지 저는 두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여자의 헌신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헌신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헌신.
자, 사람들은요, 다 지금 자기 얘기하고 있고요, 자기 생각하고 있고요, 음식 먹고 있고요, 자기 시간 보내고 있는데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예수님, 정말 이거 눈에도 들어오지 않죠. 그러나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바르는 순간에 어떻게 하냐? 사람들의 시선이 다 예수님에게 오고, 그리고 예수님이 그 자리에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도 나의 헌신으로 인해서, 나의 어떤 작은 일로 인해서 누가 보이냐? 내가 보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주목받게 하고 하나님이 주목받게 하는, 저는 그런 헌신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존재를 일깨우는 헌신이었다는 것입니다. 존재를 일깨우는 헌신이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이런 일들이 지금 아마 벌어지고 있을 것입니다. 나의 신앙생활에서도 나의 일상에서도 보면 예수님은 계시는 건지, 그죠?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은 어디 계시나? 저기 내 삶의 저 변두리의 끝에 저기 다락방 같은데 이런 데 계시나? 소외받고, 우리 주님이 소외받고, 교회 다녀도 별 볼 일 없나? 이렇게 이런 생활이 아닐까? 혹시 이렇게 되지는 않을까? 그런데 어떤 사람의 헌신을 통해서, 그 사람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업신여김을 받을 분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그렇게, 예수님은 존재가 가치가 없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키는 헌신이 있다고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그런 헌신을 보면서, 아, 이분이 그렇게 귀한 분이구나, 이분이 아, 이런 존재이시구나, 이런 거를 확인시키는 일들이 일어난다고요. 그걸 보면서 깨우치게 되는 것이죠. 여기 있었던 잔치하는 사람들, 제자들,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여인이 연봉, 1년 연봉 되는 3천만 원 되는 거 깨뜨려가지고 한 번 사용하면 끝인데 그거 깨서 머리에다가 붓는 순간에 이분이 이런 분이셔. 이분이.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분이셔라고 하는 것을 존재를 일깨워주고요, 확인시키는 그런 헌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얼마 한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 나의 아저씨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봤는데 뭐 다 본 게 아니어서 한 장면 장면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TV를 틀 때 이렇게. 근데 참 괜찮은 것 같아서 유튜브에 보면은 그 드라마 자체를 한 3, 40분 안에 이렇게 쭉 리뷰를 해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나의 아저씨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쭉 봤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봐보세요. 참 재밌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본 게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이유 씨, 가수 아이유 씨가 여자 주인공인데 돈 없는 가난한 청년이에요. 가족들 다 죽고 할머니, 벙어리이신 할머니 모시면서 사는 거예요. 이 청년이. 근데 얼마나 뭐 이렇게 막 변변치 못하고 그렇죠. 그런 청년인데 오히려 독한 마음을 먹고서 독기를 품으면서 그렇게 가난하고 힘들고 하니까 세상 살려면은 독한 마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독기를 품고서 이렇게 살아가는 가난한 청년이었어요. 근데 그 직장 상사 가운데 이선균 씨가 남자 주인공인데 이선균 씨가 이 아이유 씨를 잘해주고 잘 보살펴주고 도와주고 이런 모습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근데 어떤 마지막 부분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런 스토리가 있어요. 아이유 씨의 이제 유일한 가족인 할머니가 돌아가셔요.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뭐 돈도 없고 뭐 배경도 없고 아는 사람들도 없고 얼마나 막막합니까? 이 청년이 누가 장례식에 올 사람이 있겠어요? 벙어리 할머니 누가 와가지고 이 화환을 보내거나 이럴 수 있겠어요? 너무 막막한데 이 이선균 씨가 하는 것도 아니고 그 형이 자기가 돈을 지금까지 모았던 이렇게 꽁쳐두었던 비자금 이것들을 막 장판에다가 숨겨놓고 뭐 지붕 위에다가 숨겨놓고 했던 거 이런 것들 이것들을 다 모아가지고요. 그 형이 어떻게 하냐면은 이 아이유의 이 청년의 가난한 청년의 장례를 그 할머니 장례를 치러줍니다. 자기 동네 사람들 친구들 다 불러가지고 화환을 꽃다발을 쫙 그냥 화환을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그냥 수십 개를 하고요. 자기 돈을 다 깨가지고 비자금을 깨가지고 장례식을 계약하고 그렇게 해서 마지막 순간까지 정성스럽게 아주 아름답게 화려하게 다 장례를 치러줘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야, 그렇다. 지금 이게 메시지다. 그래서 너는 가벼운 존재가 아니야. 너는 세상에서 힘없고 가난하다고 해서 네가 가벼운 존재가 아니야. 이 세상에서. 너는 귀한 존재고, 너는 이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존재고, 너는 아름다운 사람이야. 존재를 일깨워주는 거죠. 그런 일을 통해서, 행위를 통해서. 제가 감명 깊게 그거를 아주 봤어요. 여러분, 때로는요, 어떤 사람의 어떤 행위가 그 사람의 존재를 일깨워주는 헌신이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의 이런 헌신 때문에, 아, 이분이 이렇게 귀한 분이구나. 아, 나는 세상에서 그렇게 가벼운 존재가 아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일깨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교회 생활을 하면서요, 이렇게 보니까 전에 제가 중고등 학생 때 이렇게 아버지 교회죠. 거기 교인 가운데 장로님 한 분이 계셨어요. 여자 장로님이세요. 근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젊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새벽 예배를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새벽에 4시면 나와가지고 제일 먼저 와가지고 기도를 해요. 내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분 생각이 나더라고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새벽에 그렇게 일찍 나와서 몸이 불편해서 택시를 타고 오세요. 택시를 타고. 또 택시 타고 가시고 새벽에 그렇게 일평생을 해요. 나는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그분이 하는 그런 헌신의 모습을 통해 가지고, 야, 하나님 내가 함부로 대할 뿐 아니구나. 교회? 하나님 섬기는 거? 하나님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내 마음을요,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다시 일깨워주는 그런 경험이 돼요. 그분의 헌신이. 여러분, 오늘 이 여자가요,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다 붓는 이 헌신이요, 많은 사람에게, 지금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서 하나님 섬긴다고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정말 밋밋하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예수의 존재를 다시 일깨워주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예수님의 의미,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니야. 이분은 너희들이 그렇게 쉽게 생각할 분이 아니야. 이분이 죽으신 십자가를 지신 그 일은 너희들이 그렇게 가볍게 생각할 것들이 아니야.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셔.
이런 헌신이 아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이 여인이 그 옥합을 깨뜨린 이 일이요, 이 헌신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존재를 다시 일깨우는 그런 은혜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